우리 국민의힘의 공천은 시스템 공천으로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공천에 대해서는 제가 더 말씀드릴 부분이 많지 않네요. 이재명 대표의 더불어민주당 공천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남의 당 문제냐? 그렇지 않습니다. 제1당의 문제고 입법 독재를 하고 있는 정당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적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문모 의원이 페북에 긴 글을 올렸죠. 소위 말하는 이재명의 경기도 팀에서 비선으로 공천에 관여하고 있다라는 식의 의혹 제기인데요. 그리고 오늘 정대철 고문님을 비롯한 과거 정통민주당에 계셨던 분들도 그런 식의 경기도팀 운운하는 공천의 문제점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신 것으로 제가 봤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거기 그분들을 제끼고 꼽겠다는 분들은 우리 국민들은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알고 정진상 씨가 알고 그런 분들이죠. 그런 식의 공천을 저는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대장동 비리가 이런 식으로 일어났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식 라인 무시하고 비선 동원하면서 막무가내로 밀어붙이고 사적 이익을 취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저는 이재명 대표가 하고 있는 민주당의 공천을 대장동식 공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진상 씨 같은 분이 아직도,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경기도나 성남에 있던 측근들이 아직도 저 전통 있는 공당을 좌우하고 있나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의 옥중공천은 아닐지 몰라도 정진상의 옥중공천처럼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말에 민주당 소속 많은 뜻 있는 분들이 불쾌하실 수는 있겠지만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제가 계속 질문을 하고 있는데요. 질문에 답이 없으니까 제가 또 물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객관식으로 물어보죠.
지금 이제 배소연 씨나 김혜경 여사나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과일 1,000만 원어치 사 먹고 일제 샴푸 쓰고 제사상 대신 차려주고 뭐 이런 부분에 말도 안 되는 일들에 대해서 수사가 계속되고 있잖아요. 상당 부분 사실인 것처럼 보도되고 있고 본인들이 반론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반론의 기회를 드리고자 객관식으로 물어보려고 합니다. 1번, 나 안 먹었다. 사실은 과일을 안 좋아한다. 내가 과일 좋아한다고 말했다고 해서 진짜 좋아하는 줄 알았냐? 2번, 내가 과일 먹고 일제 샴푸 쓰고 내 제사상 대신 차리게 한 거 맞지만 뭐 다 이러고 사는 거 아니냐? 나 정도 되는 사람이면 이래도 된다고 생각한다. 3번, 사실은 과일도 다 정진상, 김용, 유동규가 먹은 거다. 4번, 내가 먹긴 했지만 나는 내 돈으로 산 줄 알았다. 근데 이 4번은 빼겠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액수가 이렇게 크고 이렇게 장기간 이어지고 수발 전담하는 공무원만 여러 명이 있었는데 이 보기를 넣으면 제가 드리는 문제의 수준이 떨어질 것 같네요. 답을 주시기 바랍니다. 객관식이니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중형을 선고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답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보니까 기자님들하고 뭐 간담회 비슷한 거라든가 식사도 하시는 것 같던데요. 기자님들께서 이런 질문을 해주시기를 저는 바랍니다. 오늘 제가 국군 대전병원을 방문하는데요. 대한민국을 위해서 봉사하고 임무를 다하다가 다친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에 대해서 충분한 치료와 충분한 보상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 저를 비롯한 우리 국민의힘 구성원 모두의 한결같은 생각입니다. 저는 법무장관 재직 시에 국가배상법에 있어서 유족의 위자료 청구권을 가능하게 하는 법률 개정안을 낸 바 있습니다.
아직 이 법이 통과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목련이 피는 4월에 다수당이 돼서 반드시 이 법을 통과시킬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는 단지 아까 말씀드리는 대장동 동식 공천을 하고 있는 이재명 대표를 저지하기 위해서 다수당이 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다수당이 돼서 동료 시민의 삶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정말로 통과시키고 싶은 민생 법안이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국가배상법에 있어서 유족의 위자료 청구권을 되살려주는 것입니다. 이걸 오늘 저희가 우리 스태프들과 함께 국군 대전병원을 방문해서 거기 치료받고 계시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국군 장병들을 위로드리고 좋은 말씀을 듣고 오겠습니다. 이상입니다.